자, 138페이지 1번. 자, 기울기 뽑는 방법은 짝대기 2개, 밑에는 y, 위에는 x 이렇게 돼서 기울기 양수군요. y절편은 x를 가리면 요때 y절편은 빵이네요. 요거 탈락. 기울기 짝대기 2개, y, x. 기울기가 음수죠. 탈락. 짝대기 2개, y, x. 기울기 양수네요. y절편은 x를 쏙 가리면 y가 1이군요. y절편이 양수네요. 탈락. 짝대기 2개, y분의 x. 기울기 음수네요. 탈락. 짝대기 2개, y분의 x. 기울기 양수네요. y절편은 x를 쏙 가리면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5. 5번이군요. 자, 2번 0,3 집어넣어보죠. x에 0 집어넣고 y에 3 집어넣으면 9, 0, 9 더하기 9는 0이 아니죠? 아니에요. x절편은 y를 쏙 가리면 마이너스 5분의 9가 돼야죠. 저기 좌표를 축을 그리고, 자, 다시 x절편은 요 가리면 마이너스 5분의 9, 마이너스 5분의 9는 여기에 있고요. y절편은 x를 쏙 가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은 아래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이어주면 1, 4분면 안 지나네요. 요건 맞고, 기울기가 지금 그림 그린 거 보면은 마이너스죠. x값 증가할 때 y값 감소 맞죠? 평행하냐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 친구 기울기 3분의 5 플러스잖아요. 우리 그래프는 기울기 마이너스, 평행할 수가 없죠. 자, 3번 이 그래프가 마 1,2를 지난다. x에다 마 1을 넣고 마3, y에다 2를 넣고 마 2에 2 플러스 1은 0. 그러면 2a는 마이너스 2, a는 마이너스 1. 자, 이 그래프의 식이, 이 1차 방정식이 플러스 y 플러스 1은 0이군요.
자, 마3을 집어넣으면 마9가 되고 마1 뿔 1인데 0이 아니죠? 탈락. X에 마1을 넣으면 마6이고 y에 마8을 넣으면은 마8, 이것도 0이 아니죠? 탈락. X에 1 집어넣으면 3이고 y에 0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데 0이 아니죠? 탈락. X에 3 집어넣고 y에 마5를 집어넣으면 0이 아니네? 탈락. X에 4 집어넣고 y에 마13 집어넣으면 오, 0 되네요. 요거군요. 4번. X절편부터 볼까요? X절편은 y에 0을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b가 x절편인데 그게 4라고 하죠. 그러니까 b는 마이너스 4군요. 일단 하나 뽑았고 y절편 x에 0을 집어넣었을 때 그게 y절편인데 b가 마이너스 4죠. 그러면 다시 x를 가리면 y에 a분의 4가 들어가야 되네요. Y에 a분의 4가 들어가야 0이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 2니까 요거 여기다 곱해서 마이너스 2a는 4가 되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네요. 자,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2가 되는군요. 자, 뭐 일단 사분면을 좌표 평면을 그리고 y절편부터 뽑읍시다. Y절편은 이렇게 가리고 보면 b분의 c군요. B분의 c. B분의 c를 쓰고 오른쪽에 0을 쓰고 b는 음수, c는 양수, b분의 c는 음수, y절편 여기죠. 그 다음에 x절편 뽑읍시다. X절편은 여기 가리면은 a분의 c네요. A분의 c. 근데 a가 양수, c가 양수, 요거 양수. X절편은 양수니까 여기 있고 요렇게 이어주면 2, 4분면 여기 안 지나네요. 6번 y축의 수직이라 y축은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 수직이면 요거, 아, 이거 수평선이죠. 가로선, 가로선은 y는 이니까 여기서 y값만 데리고 와서 y는 4. 이 중에 누군가요? 요거네요. 7번 이거 뭐야? 이거 x는 마이너스 2잖아요. X는 마이너스 2니까 y는 있으면 안 돼요. A는 0이군요. 그런 다음에 다시 쓰면 3x 마이너스 b는 0이니까 3x는 b가 되고 x는 3분의 b인데 이 3분의 b가 뭐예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죠.
3분의 b는 마이너스 2니까 b는 마이너스 6입니다. A는 0, b는 마이너스 6. 자, 8번. 이거는 세로선 2개, 가로선 2개. 그리면 되죠. 먼저 세로선부터 x는 2, x는 2, x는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2. 가로선 y는 5, y는 5, 가로선 y는 마이너스 1. 자, 직사각형이 나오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4. 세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에서 마일까지 6, 4, 6에 24. 자, 9번. 평행해야 되니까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죠. 자, 기울기 짝대기 2개, y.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 돼야 돼요. 이게, 이거랑 똑같이 써 있어야겠죠. 3x 플러스 2y라고 써 있어야지 이게 나오죠. 요거하고 요거 두 개 후보가 되었죠. 이제 이거 두 개 집어넣을게요. x에 4 집어넣고 얘부터 3, 4, 12. Y에 마이, 마4, 마8. 얘는 0이 되네요. 이건 합격일 것 같고 얘는 3, 4, 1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플러스 4. 아, 0이 안 되죠? 이건 탈락. 자, 10번 두 그래프의 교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네요. 그럼 저 식에다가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2, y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되죠. X에 마이너스 2를 넣고 y에 마이너스 3을 넣으면 플러스 3a는 4, 3a는 6, a는 2가 되네요. 자, 다시 한번 x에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b, y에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은 1, 마이너스 2b는 4, b는 마이너스 2. AB 이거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4. 자, 11번. 이거 두 개의 교점을, 이거 A 때문에 교점을 못 구하는데, 근데 그 교점이 여기 그래프 위에도 있다잖아요. 그러면 이 세 개가 교점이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두 개 풀면은 교점 구할 수 있네요. 2x 플러스 3y는 1을 먼저 쓰고 여기서 뭐 2 곱하죠. 2x 플러스 2y는 4 한 다음에 이거 두 개 위에서 아래 빼버리면은 이거 없어지고 이쪽은 1y고 이쪽은 마이너스 3이네요. 그러면 x는 여기 마이너스 3을 넣으면 1로 넘어가면은 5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x에다 5를 넣고 y에다는 마이너스 3을 넣으면 이렇게 되고 5a가 20이 되면서 a는 4. 자, 12번 직선 3개가 삼각형을 못 만드는 경우는 3개 중에 2개만 이렇게 평행을 해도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죠. 하나가 이렇게 지나간다 하더라도. 아니면 직선 3개가 그냥 이렇게 한 점에 모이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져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3개 중에 2개 평행해 버리면 끝. 3개가 한 점에서 모이면 끝. 자, 1번. 세 직선 중에 어느 두 직선이 평행하도록 하는 모든 A값. 첫 번, 얘 기울기는 짝대기 2개, y분의 1, 3분의 1이군요. 얘 기울기는 짝대기 2개, y분의 x, 요거죠. 얘네 둘은 평행하지 않죠? 그럼 얘가 얘랑 평행하면은 삼각형 못 만들죠? 이거 기울기 뽑아볼까요? 짝대기 2개, y분의 x, 요렇게 되니까 크로스 3a가 2가 되고 이때 a는 3분의 2가 되는군요. 자, 아까 뽑은 기울기 2분의 a였죠? 그게 이번에는 마이너스 5분의 1이 될 때 크로스 5a가 마이너스 2니까 a는 마이너스 5분의 2, 3분의 2하고 마이너스 5분의 2. 자, 이번에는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나야 되죠. 그럼 일단 얘네 둘이 만나는 점부터 알아야 되죠. X 마이너스 3y 플러스 1은 0이랑 x 플러스 5y 마이너스 7은 0. 이 두 개를 풀 겁니다. 빼버리죠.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8y 1 플러스 7 플러스 8은 0이니까 쉽네요. Y는 1이 되고요. Y는 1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3 플러스 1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2 넘어가면 2죠. 교점의 좌표가 2,1이에요. 그걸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x에다가는 2를 넣을게요. Y에다가는 1을 넣을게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2a는 마이너스 4, a는 이때는 마이너스 2가 되는군요. 이게 2번 답이고 3번은 요 나왔던 애들을 전부 다 쓰라는 거죠. 3분의 2 마이너스 5분의 2 마이너스 2. 요거 두 개는 평행해서 안 되는 거, 요거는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나서 안 되는 거. 자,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삼각형이잖아요. 이 삼각형 꼭지점 3개. 여기 좌표만 다 뽑으면 돼요. 자, 여기는 이 친구의 x절편, y를 가리면 x는 마이너스 2라고 써 있는 거 보이죠? 여기 마이너스 2. 여기는 이 친구의 x절편, y를 가리면 x는 4라고 써 있네요. 여기는 4. 여기는 둘의 교점이니까 x-y는 마이너스 2하고 x 플러스 y는 4. 요거를 풀면 되는데 더하면 2x는 2, x는 1. 여기다가 x는 1을 투입, 여기다가 하죠. Y는 3. 1,3입니다. 됐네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마 2부터 4까지 6이고요. 높이는 요거죠? 3. 9네요. 14번. 뭔가 해가 없다 이런 말이 나오네요. 짝대기 검사를 한번 해보죠. 짝대기 긋고 그러면 x는 8분의 마이너스 4, y는 마6분의 3, 숫자들은 마2분의 1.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여기 약분하면은 이 친구도 마이너스 2분의 1이네요. 여기가 지금 똑같죠? 여기가 똑같으면은 이런 식으로 해를 가질 수가 없지요. 그러면은 해가 무수히 많거나 해가 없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마지막 숫자까지 똑같네요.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습니다. 근데 해가 무수히 많은 게 해가 없단 잘린 거고 아무 숫자나 되는 건 아니죠. 이거가 일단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요걸 만족하는 모든 순서쌍으로 무수히 많은 겁니다. 한 점에서 만나면은 기울기가 틀려야 돼요. 기울기가.
평행하면은 안 되고 뭐 일치해도 안 되는데 평행하거나 일치하거나 일단 기울기부터 같잖아요. 자, 너 기울기 뭐니? 짝대기 2개 1분의 3. 기울기 같죠? 얘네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아니에요. 너 기울기 뭐니? 짝대기 2개 마3분의 1. 기울기가 틀리네요. 얘는 한 점에서 만나고, 너 기울기 뭐니? 짝대기 2개 5분의 마이너스 3. 기울기가 틀리네요. 한 점에서 만나고, 너 기울기 뭐니? 짝대기 2개 1분의 3. 아, 기울기가 똑같죠? 이거는 한 점에서 못 만나죠. 6번. 해가 없댔죠. 해가 없다는 거는 평행한 거고, 그럼 짝대기를 이렇게 했을 때 a분의 마이너스 2가 같아야죠. 누구랑? B분의 3이랑. 해가 없음 평행이니까 마지막은 틀려야죠. 누구랑? 마3분의 1이랑. 요거 일단 크로스 해주면 3a는 마이너스 2b. 그리고 또 두 번째 힌트. 이게 이걸 지나니까 x에다 1을 넣고 y에다 2를 넣고 플러스 b가 0이니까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 대입법으로 갈까요? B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 여기에다 대입. 3a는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4a 플러스 8. 이쪽으로 오면 마이너스 a는 8, a는 마이너스 8. 그럼 b는 여기 마이너스 8 놓고 계산하면 16 마이너스 4, 12 이렇게 되네요. 자, 1번. Y축의 수직? Y축은 이건데 수직이면 이거고 가로선이죠. 가로선이면 y는 숫자 하나죠. 그러면 y는 5네요. 누가? 얘가. 오, x는 있으면 안 돼요. 일단 a는 0이고요. 그 다음에 얘를 절로 보내면 by는 10이고 y는 b분의 10인데 얘가 얘니까 b분의 10이 5가 돼야 하죠. 그러면 b는 2. 쉽게 나왔네요. A는 아까 미리 구했죠. 자, 이거와 이거의 교점을 지난다니까 교점이 어딘지부터 알아야죠.
마이너스 6은 제로, 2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제로. 위에서 아래를 더하면 3x 마이너스 3은 제로, x는 1이네요. 그러면 x는 1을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y는 5가 되네요. 1,5를 지날 거고 여기에 평행이니까 기울기는 마3이네요. 마3x에 이거 그냥 바로 조립할게요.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우리는 5가 되고 싶어요. 뒤에 플러스 8을 하려무나. 1번 여기를 지나 x축의 평행, x축은 이건데 여기 평행하면 이거 가로죠. 가로는 y는 뭐뭐잖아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똑같은 값을 가져야죠. 이렇게 되니까 이거 넘어가면 a, 제가 넘어가면 이렇게 돼서 y는 마이너스 11을 넣으면 여기다 넣죠. 마16 요 직선이네요. 자, 2번 L부터 볼까요? X절편, Y절편. 절편 두 개 갖고 기울기 뽑고 싶으면 짝대기 두 개에 X절편분의 Y절편 이렇게 하면 되죠. Y는 2분의 3x 마이너스 3, Y절편 있으니까 M은 짝대기 두 개, X절편, Y절편 마이너스 2분의 1이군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y절편 플 3. 자, 교점을 구하려면 요거 두 개 방정식 풀면 되니까 2분의 3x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3이 되면서 이거 1로 넘어가면 2x, 이거 절로 넘어가면 6, x는 3. 자, x는 3만 대입하면 되죠. 여기다 넣죠 뭐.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3은 2분의 6이니까 2분의 3. P의 좌표는 3, 2분의 3이 됩니다. 자, 3번. 일단 B의 좌표는 이게 뭐야? Y는 3이잖아요. 그러니까 0,3이고요. C의 좌표는 이 친구의 y절편이죠. 그럼 x를 이렇게 가리면 y는 마이너스 2네요. 0, 마이너스 2고 A의 좌표는 이거 두 개 풀면 되죠. 근데 y는 3이니까 여기 3 집어넣으면 끝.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x는 5.
A의 좌표는 5,3 됐네요. 삼각형 여기가 밑변 직각 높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마 2에서 3까지 5 곱하기 여기 0에서 5까지 5 2분의 25가 됩니다. 해가 무수히 많댔죠? 그러면 짝대기 는 짝대기 는 짝대기가 되면 되죠. 2A 마1 마2. 아, 얘네 위치가 틀리네요. 마4 얘 1로 이항해서 올리면 마비. 요렇게 크로스 얘네 뿔뿔로 바꾸면 A는 4. 요렇게 크로스. 근데 뿔뿔로 바꾸면 B는 8. 응? 끝났네.